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환자분들과 상담을 하면서 제일 많이 했던 말, 그 다음에 환자분들이 제일 좀 헷갈려하고 잘 모르고 혹은 오해하고 하는 잇몸치료, 치주치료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여러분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잇몸치료는 이제 풍치, 치주염이라고 하는 건데, 그 통계청, 보건복지부 통계상 감기 다음으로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흔한 질병이에요. 치아에 치석이 끼어서 그 치석이 잇몸뼈를 녹이면서 뼈가 녹고 잇몸이 붓고 피가 나고 하는 염증 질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원인은 이제 뭐 양치, 잘못된 식습관, 그 다음에 흡연, 그 다음에 입안이 말라서 구강건조증 등이 있어요. 여기에 대한 이제 치료 방법은 잇몸 치료를 받는 게 가장 대표적인데요. 흔히 알고 있는 스케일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스케일링은 뭐냐면은 <clears throat> scaler란 기구를 이용해서 잇몸을 청소를 하는 게 scaler인데요. 보통 이제 치과에서 진행하는 잇몸 치료는 RP, 그 치근활택술이라는 게 있고요. 큐렛, 치주소파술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뭔가 스케일링이랑 좀 달라요. 근데 환자분들께서는 잇몸 치료를 받는 거랑 스케일링을 받는 거랑 이런 차이에 대해서 약간 혼동을 하시더라고요. 여기 보시면은 여기 빨갛게 착색된 부분들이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은 치태 혹은 치석들이 낀 플라그 등이 낀 부분이에요. 우리가 양치가 여기가 잘 안 되는 곳이라고 보면 돼요. 그래서 여기에서 자꾸 치석이 생기면은 잇몸이 부어요. 부으면서 피가 나고 염증이 생기고 속으로는 뼈를 차츰차츰 녹입니다. 근데 이게 뼈를 녹인다고 하면은 흔히 뭐 되게 심각하게 아프거나 그래야지만 뼈가 녹는다고 생각하는데요. 그렇지 않아요. 풍치, 잇몸 치주 질환이 되게 무서운 게 별로 안 아프고 서서히 일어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치과는 무서운 데니까 치과 가기는 싫고, 가끔 피곤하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잇몸에 피가 나고 뭔가 걱정이 되긴 한데 건강하게 지내거나 양치 좀 잘하면 피가 또 안 나니까 에이 괜찮겠지 라고 해서 병원들을 안 오시는데요. <clears throat> 이 풍치는 안에서부터 치석이 1년에 한 0.1mm, 0.2mm씩 차츰차츰 녹여요. 그래서 보통 20, 30대는 아무런 증상이 없다가 건강하다가 한 40대 이후부터는 이제 몸의 신체 나이가 노화가 일어나면서 잇몸뼈가 이제 그때부터 누적됐던 잇몸뼈가 내려앉은 게 딱 드러나기 시작한대요. 그때부터 이제 환자분들이 불편감을 느껴요. 보통 대표적인 게 치아 사이가 벌어져 보인다. 치아 사이 벌어져 보이고 음식물이 낀다. 불편하다. 그 다음에 뭔가 바람이 숭숭 뚫리는 것 같다. 이 다음에 오시면 늦는 거예요. 그래서 잇몸 치료는 조기에 미리미리 정기적으로 치과로 오시는 게 중요하고 잇몸 치료를 받는 게 중요합니다. 심평원에서 정한 이제 그 잇몸 치료의 정상적인 프로토콜은 부분 치석 제거라고 해서 눈에 보이는 치석들을 한번 다 제거를 합니다.
제거를 다 하고 나면은 한 일주일쯤 지나요. 일주일쯤 지나고 나면 부어있던 잇몸이 가라앉으면서 속에 숨어있는 치석들이 또 보입니다. 이거를 이제 치근활택술 또는 치주소파술이라는 이제 다음 치료를 진행을 하는데요. 부위를 보통 한 번, 두 번, 내지 세 번, 왼쪽, 오른쪽, 앞 혹은 왼쪽이나 오른쪽 이렇게 두 번이나 세 번에 나눠서 진행을 하는데요. 이때는 이제 속에 있는 치석들까지 좀 더 꼼꼼하게 제거를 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그 초음파 팁 scaler를 이용해서 하거나 아니면 이제 hand curette이라고 손으로 이제 끌이라고 보시면 돼요. 끌 같은 걸 이용해서 여기를 팍팍팍팍 긁어내는 약간 좀 불편하고 그런 좀 느낌이 안 좋은 그런 작업들을 좀 진행을 합니다. 그런 치료를. 잇몸 치료를 하면서 <clears throat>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요, 치과에서 받는 진료가 아니고요, 환자분들이 관리하시는 거예요. 제일 좋은 거는 그거죠. 그냥 양치질을 꼼꼼하게 잘 하시고 치간칫솔, 치실을 매일매일 쓰셔서 눈에 보이는 요런 데들 있잖아요. 이런 치아 사이사이. 지금도 보면 이 착색된 부분이 치아 사이사이가 제일 안 되는 게 보이시죠? 요런 데들을 꼼꼼하게 닦아주시는 거예요. 흔히들 또 잘못 알고 있는 사실이 치실이나 치간칫솔을 매일매일 하면은 잇몸이 더 꺼지지 않나요? 라고들 하거든요. 근데 이건 약간 잘못된 사실이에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부어있던 잇몸이 내려앉는 건 맞습니다. 근데 현재 그 부어있는 잇몸은 환자분의 정상적인 잇몸이 아니에요. 그 잇몸은 염증 때문에 빨갛게 부어있는 거고 안에 피가 충혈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여기를 치간칫솔, 치실 같은 걸 열심히 써서 붓기를 빼면은 이제 붓기가 빠지고 피가 빠지면서 내려앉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비정상을 정상으로 돌리는 거고, 사실 그 내려앉아 있는 잇몸이 환자분의 정상적인 잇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내가 이제 몸의 면역 반응이 약해서 보통 이제 다른 분들은 풍치세균 들어와도 쉽게 잘 자라지 못하는데 면역력이 약해서 풍치세균이 많이 생겨서 입안에 치석이 잘 생기는 경우들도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서 요즘에는 기술도 워낙 좋아지고 해서 입안에 세균 검사라고 해서 입안에 내 안에 풍치세균이 얼마나 어떻게 있는지를 또 확인을 하고요. 거기에 맞춰서 적절한 항생제를 쓰고 거기에 맞춰서 적절한 잇몸 치료 계획, 그 다음에 환자의 구강 관리, 이런 토탈적으로 이제 종합 솔루션에서 하는 예방 프로그램 혹은 이제 세균 검사 등도 있기 때문에 불편한 게 없다 하더라도 꼭 1년에 한 번 정도씩은 치과에 오셔서 정기검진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